오늘 두 번째 만남입니다. 다락방 전도 개요 두 번째, 같이 읽으면서 또 현장을 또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다락방은 현장에서 직접 전달되어지는 것이다. 이 당시 조장들은 생명이 살아나는 현장을 보았고 복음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전도를 할 수밖에 없었다. 조장은 기도 제목을 찾고 모으는 역할이다. 백윤규 목사님은 공단에서 다락방 사역을 할 시기가 때마침 교회에서 유광수 목사님이 조장 훈련을 시키는 시기와 동일하게 맞아떨어졌다. 지난 후에도 밝혔듯이 매주 금요일은 조장들이 모이는 날이었다. 이 사람들은 구십일 년도에 시작된 열세 군데 선교관을 인도하던 리더들이었다. 조장들에게 이러한 역할을 이렇게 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되었다. 유 목사님이 일주일에 다락방을 삼십 군데 뛰었으니 사실상 바빴다. 한 다락방에 유 목사님이 가서 자리에 앉아 일어날 때까지 모든 것을 사십 분, 오십 분 안에 다 마쳤다. 그리고 유 목사님이 다른 다락방에 가야 하므로 따라갈 사람이 가고 나머지 역할을 조장이 했다. 집을 오픈한 사람이 거의 조장 역할을 했고, 그러다 보니 유 목사님이 가고 간 뒤에 자연스럽게 대화가 되어졌다. 대화 내용은 주로 그날 유 목사님 통해서 받은 다락방에서 전한 메시지가 주제였다. 거기서 자연스럽게 기도 제목을 찾는 분위기가 되어졌고, 조장은 그 기도 제목을 찾고 모으는 역할을 담당했다. 조장은 이런 것이다 라는 훈련을 받고 조장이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다. 어, 이 목사님이 바빠서 삼십 분 안에 일어나니까 다락방에 참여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너무 아쉬웠다. 다락방에는 지역 중심으로 삼, 사십 대 초반의 아줌마들이 주류를 이루었다. 그러니까 할 말이 많았다. 자연스럽게 메시지 중심으로 기도가 움직여졌다. 그런 역할로 조장이 탄생했다. 한두 명은 리더가 되어야 하므로 주로 집을 오픈한 사람이 그런 역할을 했다. 그런 가운데 이 목사님이 다락방을 하면서 성도들의 기도 제목을 적어내도록 했다. 다락방 시작하기 전에 종이를 돌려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유 목사님이 기도해 주었는데 그 역할을 자연스럽게 조장이 하게 된 것이다.
생명이 살아나는 현장을 직접 본 증인들, 지역 다락방 중심이고 다락방에 참여한 사람들이 나이가 젊었기 때문에 지역에서 집사가 아니라 새댁 또는 누구 엄마라고 불려지던 사람이었다. 그러니 은혜를 받다 보니 옆집 상황을 잘 알고 있으니까 심지어 영도 지역의 사람들은 옆집의 수저가 몇 개인지 알 정도였다. 다락방에 참여한 사람은 은혜 받을수록 어려운 사람들에게 신앙의 권유를 했다. 한번 와서 들어봐라. 당신에게 제일 좋은 메시지이다. 어쩌면 당신의 문제 해결책도 되지 않겠는가. 그러면 살살 이웃을 데리고 오게 된다. 은혜 받고 옆 사람 소식을 아니까 그 사람이 안타깝게 여겨지니까 데려온다. 그러면 은혜를 받을수록 전에는 와보라 말했다가 그 다음에는 복음을 전하고 복음에 대한 설명적인 부분이 약하면 와서 말씀을 들어봐라 고 얘기를 한다. 때로는 개인적으로 영접을 하고 데리고 오기도 했다. 단지 조장은 다락방에서 은혜를 받고 조금 세월이 지나니 책임감이 생기고 옆에 사람을 신경 쓰고 기도해주고 하는 것이다. 데리고 왔던 사람이 다음에 빠지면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했다. 나중에 지나고 나니 이렇게 하는 것이 조장 역할이 되었다. 조장은 현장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므로 뭐 특별한 절차와 훈련을 거치는 것이 아니라 빠른 사람은 빠르고 센스 있는 사람들은 기도하면서 잘 인도받았다. 다락방에 들어온 이유 자체가 복음 때문에 들어온 사람은 빨리 양육되는 경우가 있었다. 서수복 집사 같은 경우는 몇 달 만에 조장 역할을 하, 하게 되기도 했다. 기간보다 분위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조장이 되고 메신저가 되었다. 현장에서 많이 보기 때문에 조직적이거나 논리적인 것은 없었다. 학습화되고 주입된 것이 아니라 당시에는 이 은혜 받은 메시지를 전하지 않으면 죽는다는 사명이 불탔던 것이었다. 안타까운 것은 요즘 그런 현장을 보, 볼 곳이 없다는 것이다. 특별한 훈련을 위해 불러서 훈련한 것보다 스스로 훈련을 받으러 온 것이다. 현장에서 메시지를 통해 살아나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실제 하나님의 역사를 보기 때문에 성도들은 이 목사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 분위기가 동삼제일교회, 현 임마누엘교회의 바탕이 된 것이다. 이 목사님은 다락방에서 기도 제목을 구체화하는 작업을 했다.
금요철야에서 일일이 성도들의 기도 제목을 불러주었다. 오 명 단위로 적어서 합심기도했다. 열 시에 모여서 두세 시에 헤어지는 것이 예사였다. 다락방 현장이 있어서 기도는 간절해질 수밖에 없었다. 한 주간 메시지 성취를 보고 오기 때문에 뜨거워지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기도 제목을 놓고 자녀 문제, 가정 문제 등에 대해 아주 뜨겁게 기도했다. 응답이 거의 없는 적이 없었다. 공단의 청년들도 낮에 일하고 밤에 공부하고 금요철야는 뛰어왔다. 그러고 나서 기숙사 문 닫으면 삼십오 평이었던 임마누엘 교회 지하에서 몇 시간 자고 출근하고 토요일 밤에는 다락방을 뛰고 그래도 조는 사람이 없었다. 전도는 삶 자체였다. 이렇게 교회의 시간표와 동일하게 공단 사역을 진행하며 조장들이 일어섰다. 우선 전도는 백 목사님에게 특별한 것은 아니었다. 부산 임마누엘 교회 성도들이 사는 원리가 전도였던 것처럼 전도는 백 목사에게 삶이었다. 백 목사는 처음 공단 사역에 마음을 먹고 전도하기에 공장에 취직했다. 의류교통에 있다가 옮긴 곳이 신발을 만드는 회사였다. 전도를 위해 사는 것이 목표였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가서 전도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날마다 전도만 생각했다. 눈치 보고 있다가 틈만 나면 전도하려고 했다. 무조건 말씀운동을 펼치라는 말에 공단 사람들 앞에서 성경 펼치기를 시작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런 식으로 눈에 띄게 되자 공단의 청년들이 백목사를 찾아왔다. 그렇게 그들에게 성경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설명해 주다가 처음 영접한 청년들이 육 명이었다. 교회에 다니던 사람도 있었기 때문에 굳이 영접 기도를 따라할 필요가 없다고 해도 영접을 하기도 했다. 이렇게 다락방이 시작됐다. 그 육 명 중 대부분이 불신자였는데 영접되어 있던 청년이 허연화 집사였다. 그리스도에 대한 뿌리는 아직 형성되지 있지 않았지만 사역일을 통해 영접을 하고 있었다. 천구백팔십팔 년 당시 한국 사회의 분위기는 노동자 운동이 한창 고조되고 있던 직후라 근로자들이 모이는 것 자체를 탄압했다. 그런 속에서 백목사 팀들이 점심시간을 이용하여 잔디밭에서 다락방을 진행하자 공장의 운영자들은 우리를 관심 있게 주시하고 있었다고 한다. 혹시 운동권의 위장 취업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받게 되어 우리는 다락방 할 장소를 찾지 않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다락방을 할 공간을 위해 회사 앞 슈퍼마켓 지하를 얻게 되었다. 그곳에서 복음을 듣고 영접을 한 청년들이 천여 명이었다. 이후 몇 개월이 지나 물세도 쌓이고 방세를 지불하지 못하게 되자 주인이 쫓아내서 우리는 길거리로 나오게 되었다. 우여곡절도 많았던 공장 길거리 다락방이 시작된 것이다. 공단 옆 군부대 경비를 위해 켜놓은 희미한 불빛을 조명삼아 경부선 철도 옆길에서 말씀을 나누기도 했다. 낮보다 밤에는 기차가 더 많이 지나가는데 이, 삼 분마다 기차가 많이 지나갔다. 그런 가운데도 다락방은 끊어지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많은 복을 주셨다. 전도의 실제 현장에서 뒹구는 다락방 전도를 전도의 실제 현장에서 뒹구는 다락방 전도를 청년들이 보면서 자란 것이었다. 백 목사가 유광수 목사님에게서 실제로 배운 것처럼 이들도 이론적이 아니라 실제로 익힌 것이다. 다락방은 현장에서 직접 전달되어지는 것이다. 다락방은 현장에서 직접 전달되어진 것이다. 길거리에서 다락방을 진행하였는데도 이십여 명의 청년들이 끊이지 않고 참석했다. 사오십 명 정도가 모였을 때 어느 날인가 날씨가 추워지는 계절이었다. 어느 날 김경희 자매가 자신의 친구들이 추운 날씨에서 길거리에 모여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무엇을 하는 것이냐라고 물었다. 다락방이라고 했더니 다락방이면 다락방에서 해야지 왜 길거리에 서 있느냐고 대답을 해 웃음 짓게 했던 에피소드가 있기도 한다. 후에 불신자였던 김자매는 자신의 자취방에서 다락방을 할 것을 허락했는데 그 좁은 장소에서 청년들을 책상에도 앉고 여러 곳에 끼어 앉아 말씀을 들었다. 김자매는 처음 다락방을 하던 날 문 밖에서 메시지를 듣고 있다가 마지막에 영접할 사람 누구냐고 물을 때 방문을 열고 들어와 영접하기도 했다. 백 목사가 다락방을 시작하게 되면 현장 복음 메시지만 네 번 이상을 전했다. 다락방을 인도할 때의 메시지는 자율적이었다. 형식이 특별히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 공단 청년들이라 시간이 없었다. 점심시간을 이용하여 십, 이십 분 정도밖에 시간이 없었다.
어떤 때는 성경책도 못 가지고 갈 때가 많았다. 종이 한 장을 돌려주고 대화식으로 하기도 하는 등 형식에 매일 수가 없었다. 그러다가 정식 자리가 마련되면 퇴근 후에 청년들과 한 시간 정도 다락방을 했다. 순서는 시작할 때 찬송하고 서두에 청년들에게 맞도록 짧은 간증을 한다. 이후에 메시지는 삼사십 분가량 전했다. 그리고 찬송하고 주기도문 마친 뒤 차 한잔 마시고 일어나면 딱 한 시간이 소요된다. 다락방에서 개개인의 문제는 그렇게 많이 나누지 않았다. 대부분 사람들이 문제에 빠져있기 때문에 문제 치유의 방향을 맞추면 그쪽으로 매이게 된다. 전라, 전도라는 방향에 맞추었을 때 문제의 초점에 맞추지 않는다. 대부분 사람들은 내 문제가 이러한데 무슨 전도인가라는 생각을 주로 한다. 그러나 그 당시 우리 청년들은 고민할 틈이 없을 정도로 전도의 모든 방향을 맞추었다. 김자매의 집에서 다락방을 진행하면서 백 목사는 중복되지 않는 다락방을 열네 군데 뛰었다. 처음 다락방을 했던 육 명을 기점으로 한 명 한 명에게 연결되어 영접되어진 영혼들을 중심으로 다락방을 뛰었다. 청년들은 백 목사가 늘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 있으니 자연스럽게 찾아왔다. 늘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장소. 태화 고무에서 만난 최선숙 자매 조장사역. 천구백팔십구 년에 백 목사와 다락방을 하기 시작했던 자매들은 십칠 세에서 십팔 세 정도 나이였다. 가정 형편상 산업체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청소년 시기, 육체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힘들었지만 이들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다락방 시간이 가장 행복했고 삶의 힘이 되었던 것이다. 그중 최선숙 자매는 김연아 자매를 통해 백목사가 인도하는 다락방에 참여하게 되어 예수를 영접하고 공단에서 다락방으로 인도받아 은혜받고 조장으로 그리고 사역자로 세워졌다. 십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최 자매는 여전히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의 비전을 밝히고 있으며 현재는 학원에서 미용 강의를 하고 있다. 처음에는 얼떨떨했어요. 정말 이 예수 그리스도가 맞을까? 너무 외로웠던 시기였어요. 그런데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해 준다는 것만으로도 기뻤죠. 그리고 예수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지신 것 때문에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최자매는 당시 구원받았던 처음을 회상하며 얼굴이 빨, 밝게 상기됐다. 당시 다락방은 A팀과 B팀으로 나누어졌다고 한다. A조는 태화여상, B팀은 경희여상에서 이루어졌는데 당시에 수백 명이 영접을 했다고 한다. 힘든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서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빨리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최자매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그 자체에 그냥 좋았다고 말한다. 그때 당시 전도를 해야 된다는 의무감에서가 아니었다. 좋아서 전도를 했던 것이었다. 최자매는 기쁘고 즐거웠기 때문에 불신자의 영혼을 보면 안타깝고 복음을 설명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겼다고 한다. 그러면서 최자매는 다락방의 조장 역할로 사역자로 서서히 세워지게 되었다. 조장 역할을 하면서 은혜 받지 못한 아이들과 일대일로 만나 메시지를 전달해 주었어요. 또 교회 안 나오는 아이들도 챙기고 힘든 아이들은 다락방으로 연결시키고요. 조장 역할을 일, 이 년 정도 했다고 하는 최 자매는 당시 복음편지, 이비에스, 현장 복음 메시지 등을 다락방을 통해 인도받았다고 한다. 한편 최 자매 등 몇 명의 일꾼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공단 복음화를 위해 파송되기도 했는데 그 이후 얘기들은 다음 호에 들어보기로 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바르게 깨닫고 또 현장을 보고 영적 사실을 알고 우리가 현장에서 생명 살리고 또 현장 살리는 참 기쁨을 맛보게 하시고 또 마음껏 우리가 현장에서 죽어간 영혼 살리게 또 조장 역할을 하면서 또 말씀 사역자 할 수 있도록 하면서 저희들 전도자의 가슴이 저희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음 세 번째 만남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